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의 이광재 목사입니다. 저희들은 야고보서를 통해서 행함이 있는 믿음, 믿음이 있다 하면 반드시 거기에는 행함이 따라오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을 같이 나누고 있습니다. 특별히 행함에 있어서 가장 믿음의 열매 중에 가장 큰 열매는 화평케 하는 자의 삶이다. 하나님의 자녀는 어딜 가든지 이 화평케 하는 사역들을 믿음으로 행한다라는 것을 저번 시간에 같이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그것과 정반대되는 싸움과 다툼을 일으키는 자들의 특징이 무엇인가? 우리들은 이 세상적인 정욕을 따라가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나누는 그런 귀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이 저희들의 힘과 능력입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성령님, 조명하여 주시고 말씀 안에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야고보서 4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이니라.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오늘 본문 가운데 이 공동체 안에, 교회 안에 싸움과 다툼이 왜 일어나느냐, 이런 것을 일으키는 자의 특징이 뭐느냐, 오늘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다. 자기 중심적 욕망을 채우려고 한다는 것이죠. 2절 말씀 가운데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큰 소리치고 무엇인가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고 분쟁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는 자기 자신의 그런 욕망들을 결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 가운데는 이룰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또한 이들이 간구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 일들을 이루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나 결코 그 일들이 이루어지지 못할 것이다. 그것은 구하기는 구하여야 돼 그것이 자신의 정욕을 채우는 도구로 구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참으로 안타까운 그러한 상황인 것이죠. 열심히 뭔가를 열심히 기도를 하고 열심히 구하고 때로는 분쟁도 일으키면서 그것을 얻으려고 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에 결코 얻을 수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욕망은요, 오늘 간음한 여인들과 같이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과는 벗되는 것이지만 하나님과는 원수되는 그러한 일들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안에 계신 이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성령님은요, 우리 가운데 그런 세속적인 욕망을 쫓아가는 그러한 자들을 참으로 시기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이 시기는요, 시기와 질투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은 인간이 하는 것과 차원이 다릅니다. 인간이 하는 시기 질투는요, 자신에게 없기 때문에 그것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기 질투는요, 그의 백성들이 더욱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세워져 가기 위한 하나님의 갈망함입니다. 그 모양은 비슷한 것 같지만 완전히 차원이 다른 것이죠. 이기적인 욕망, 자기에게 없는 것들을 채우려고 자기의 욕망들을 채우려고 하는 시기 질투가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님은 그의 백성이 이 세속적인 것들로부터 유혹받지 않고 하나님 원하시는 뜻을 세워가기를 갈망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희들은 어떻게 이 세상적 유혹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 가운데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7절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영적 전쟁에 있어서는 결코 뒤로 물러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끊임없이 기도하며 이 영적 전쟁에서 마귀를 대적하고 그들에게 대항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마귀는 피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반대로 오늘 말씀 가운데 그렇게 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고요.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가까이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두 마음을 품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세속적인 것들은 가감하게 떨쳐버리고 영적 전쟁에서는 마귀를 대적할 때 저희들은 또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에 힘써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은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하나님을 점점 더 가까이 하는 것이 결국은 마귀를 대적하는 것이고요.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벗어나는 비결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시면서 9절 말씀 가운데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회개해야 할 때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가운데 아직도 우리 유혹 가운데 마귀의 유혹을 떨쳐버리지 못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 저들에게 다시 한번 가까이 하시며 저희들을 하나님 뜻 가운데로 인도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주일 오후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 모든 것들은 우리의 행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 안에 이루어진 하나님 놀라운 복음을 확인하는 걸음으로 하나님이 행하라고 명령하시는, 능히 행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복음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을 순종할 때 놀라운 은혜를 저희들이 경험할 수 있다고 하나님께서 오늘 다시 한번 도전하신 것입니다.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야고보는 성도가 원하는 것을 얻고자 힘써도 얻지 못하는 이유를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정욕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욕망을 채우는 것으로 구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아무리 열심히 기도할지라도 자기의 욕심을 채우는 도구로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그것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야고보는 성도가 추구해야 할 삶에 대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따라서 저희는 이런 유혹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마귀를 대적해야 됩니다. 영적 전쟁을 쉼없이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 비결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경건의 삶을 통해서 경건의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말씀을 가까이 하고요. 기도 생활을 열심히 하면서 하나님 원하신 뜻 가운데 순종하려고 최선을 다할 때, 선한 양심에 성령님의 음성에 순종하려고 할 때 저희들은 이러한 유혹으로부터 승리할 수 있다. 이것이 성도의 마땅한 태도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연구와 묵상실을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왜 성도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것에 대해서 질책하십니까? 하나님을 마치 우상을 섬기듯이 내가 원하는 그 내 욕망만을 채워주는 그러한 하나님을 마치 알라딘의 램프처럼, 그렇게 요술 램프처럼 그렇게 섬긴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수했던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원하시는 말씀 가운데 순종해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 착각하고 그들의 가나안 땅에 있는 우상처럼 하나님을 대하는 그릇된 자세인 것이죠. 이거는 하나님 앞에 너무나 교만한 자세인 거예요.
하나님이 무슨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는 그러한 하나님으로 잘못 착각한다면 이것은 큰 오산인 것이죠. 저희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질서인 것입니다. 느낀 점 보겠습니다. 성도가 더 큰 은혜를 누리기 위해 하나님께 복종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한다는 말씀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게 마귀를 대적하는 유일한 비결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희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을 때는 저희도 모르게 세속적인 욕망에 사로잡힐 수 있는 위험이 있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한번 이 느낀 점은 저희들 삶을 점검하는 거니까요. 저희들 삶을 한번 뒤돌아볼까요? 저희들 삶 속에서 정말 신앙 안에서 열심히 달려가려고 할 때 그때 저희들 삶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가까이 하려고 할 때마다 저희들은 참으로 그 과정이 때로는 우리의 시간을 헌신해야 되고요. 그 바쁜 시간 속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하나님 말씀을 보려면은 또 시간을 짬을 내야 되고요. 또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을 내려면 정말 잠시 그 바쁜 일상을 멈추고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는 그 시간들을 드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런 시간들이 지켜지고 열심히 하나님 말씀과 순종하려고 할 때 비록 바쁘고 힘들고 때로는 어려운 것 같지만 그것이 저희들을 힘들지만 다시 힘을 주는 그러한 은혜로 나타난다는 것을 저희들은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 부분이 중요한 겁니다. 저희들이 일을 열심히 하는 이유, 열심히 세상을 사는 목적, 그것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을 결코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결단과 적용으로 우리가 나아갈 부분입니다. 내 욕심과 정욕을 만족시키고자 구하는 기도 제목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바로 이 부분이에요. 저희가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과의 질서가 바로 세워지지 않고 우리들의 일 가운데만 집중하다 보면 하나님조차도 하나님 이거 들어주셔야 됩니다라고 자칫 욕망을 채우는 도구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주객이 전도되는 겁니다. 저희들의 삶의 중심은 거룩한 예배, 주일이 중심이 되어져야 되고요. 목적이 분명하게 다시 세워진 그 삶을 가지고 또 일상으로 가서 열심히 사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마치 우리의 모든 부족한 점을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 우리의 사업이나 생업 속에 그 필요한 부분을 채워주는 우상처럼 섬길 위험부터 벗어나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그래서요, 하나님께 복종하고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가기 위해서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게 승리의 비결입니다. 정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을 우리 욕망을 채우는 도구로 쓰여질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말씀과 기도 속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질서를 이루어지는 삶으로 나아갈까 계속해서 헌신하며 나아갈 때 저희들 삶의 새로운 질서와 풍성한 은혜 가운데 목적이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예배를 회복해야 됩니다. 가정 예배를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 삶 속에서 말씀 묵상을 통해서 하루를 시작해야 됩니다. 또한 기도를 통해서 쉼 없이 틈이 날 때마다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또한 말씀을 놓지 말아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런 삶이며 이것이 우리를 살리는, 우리의 삶을 살리는 하나님 놀라우신 은혜라는 것을 잊지 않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삶 속에 삶의 목적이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사는 자인지를 잊지 않도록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게 하여 주시고, 세속적인 욕망에 붙들려서 우상을 섬기듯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타락하고 변질되지 않도록 하나님 저희들이 깨어있는, 이 말세에 깨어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지금도 천지만물을 주관하시면서 저희들을 인도하십니다. 저희들이 꼭 필요한 말씀을 공급해 주시는 이 하나님의 귀한 은혜 맛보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